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선생님, 구구제 때 이렇게 제사를 지낸다고 하는데 그럼 조상님 기제사 안 지내고 구구제 때 제사 그냥 한 번에 지내도 상관이 없을까요?
구구제 때 지내도 상관은 없어요. 만약에 할머니, 할아버지나 뭐 증조할머니, 증조할아버지는 내가 제사날을 이제 기제사를 모를 수 있을 때 그냥 이제 한대 구구제 날 이제 조상이 내릴 때 그때 이제 지내주시기도 하죠. 하지만 이제 부모님들은 기제사를 거의 다 알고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웬만하면 기제사를 지내주시고, 구구제는 내가 기제사를 모르는 뭐 할머니, 할아버지나 뭐 증조할머니, 증조할아버지 때 뭐 정성을 좀 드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구구제 때, 아니면 뭐 어떤 조상들, 우리 집 조상들의 마음, 그러니까 우리네 조상들의 제사를 내가 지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구구제 때 뭐 전주이신 누구네 기제사를 지내겠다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죠. 근데 이제 이 내용 자체가 제사를 안 지내고 구구제만 지내도 되냐의 질문이잖아요. 일단은 내가 아는 기일이 있으면 그 기일날은 지내주시는 게 좋고, 그 모르시는 외에 이제 조상님들이 이제 구구제 때 몰아서 지내주시는 거죠. 지내도 되냐 안 되냐 다 이게 아니라 알면 그 기제사를 알고 계시면 웬만하면 지내주시고, 모를 때만 이제 구구제로 지내주시는 게 개인적으로는 좋을 것 같습니다. 조상님이 편안해야 이 자손이 조금 일이 잘 풀리고 재물도 돌고 건강도 할 수 있으니까 기제사를 알면 기제사를 지내주시고, 모르는 조상이 계시면 이제 구구제 날 정성을 들여주시는 게 이 자손들한테도 하던 내 자식한테도 그 덕을 조금 쌓을 수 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백연암 매화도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